괜찮을 줄 알았습니다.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. 처맞기 전까진.
오늘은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링거를 좀 맞고 오려고요.
일월 이십팔일 아침, 내 몸은 생각보다 안 좋아져 있었다. 남들에겐 괜찮다고, 그래, 나 이제 괜찮아진 것 같다고 말했지만 아무래도 난 반어법 장인이었던 것 같다.
평생 이런 헛소린 처음이군.
아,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던 도중 카카오톡 단톡방에 선생님의 반가운 메시지가 왔다. 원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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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그리고 잠시 후.
이천 년 후.